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 맞이하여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오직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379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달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4절 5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아멘. 이제 계시록의 본격적인 수신자가 등장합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아시아는 지금 소아시아 지방, 즉 터키를 말합니다. 편지하노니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계시록은 분명히 편지글, 서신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나중에도 또 언급이 되겠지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런 교회들입니다. 실제로 계시록에는 이 일곱 교회를 향한 처방전 같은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은 회람서신의 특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회람서신이라는 말은 한 교회에만 보내진 것이 아니라 편지가 보내지면 주변에 있는 교회들도 돌려보면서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을 뜻합니다. 계시록의 공식적인 수신자가 일곱 교회인 것은 맞지만 실제로 이 편지는 일곱 교회만 읽도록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돌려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은 특정한 교회를 향한 처방이 아니라 사실상 모든 교회를 향한 보편적인 처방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편지의 수신자가 됩니다. 계시록을 읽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도 이 일곱 교회와 똑같은 입장에서 편지를 읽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도 그 편지할 때마다 인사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식의 표현이 있는데 요한도 요한 방식의 인사가 있습니다. 이 인사를 요한은 굉장히 이렇게 수식어를 많이 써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입니다. 장차 오실 이라고 하면 이제 성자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성부 하나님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표현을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 시대의 독자들, 그러니까 계시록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걸 읽으면 이게 누구를 지칭하는지를 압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게 되면 뭔지 잘 모릅니다. 그런 식의 표현이 좀 많은 편입니다. 이것이 왜 성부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냐면 이 표현 중에 시간에 대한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에, 장차. 이거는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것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적인 개념으로 이 구절을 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라는 표현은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친숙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첫머리에 이걸 사용했고 소아시아 지역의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방인들도 있었지만 유대인으로서 개종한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더 의식한 표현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하나님을 치장하기 위한 표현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항상 현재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 표현을 그대로 쓴 것뿐입니다. 조금 논란이 되는 표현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인데요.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의 해석이 있어 왔습니다. 첫째는 성령의 충만함을 일곱 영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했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천사들을 일곱 영이라고 표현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천사를 섬기는 영이라고 히브리서에 표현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천사는 그런 존재이고, 특히 이렇게 일곱 영 이렇게 나오면 하나님께서 쓰시는 가장 이제 높은 지위의 일곱 천사를 지칭하는 것으로 유대인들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석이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 천사들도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움직여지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총체적으로는 이것은 성령의 충만한 권능을 뜻하는 방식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 해석이 그동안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핵심적인 해석으로 내려왔고, 중세 교부들도 성령의 충만함에 대한 표현을 일곱 영이라고 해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이런 얘기하면 막 좀 복잡할 수 있지만 계시록의 해석은 중의적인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면 그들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이 부리는 일곱 천사를 떠올릴 수 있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면 그동안 기독교 역사에서 해석되어 온 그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한 영이 아니라 일곱이라는 숫자를 사용해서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셨다라는 걸 더 이해하기 쉽도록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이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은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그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하지 않고 굳이 충성된 증인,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부활하신 분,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라고 굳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인사라고 해도요, 그냥 인사가 아니고 이 한 구절의 인사 속에 요한이 전달하고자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 표현들이 그대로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절이 굉장히 함축적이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딱 보면서 그 다음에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이 은혜와 평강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이 구절을 통하여 우리가 제일 먼저 만나야 될 의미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언어적 표현을 가지고 인사를 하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그 신앙 고백적인 입장을 아주 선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선명한 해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인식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막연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잘해주실 거야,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있을 거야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인식, 요한 같으면 영원하신 하나님, 성자 예수님에 대한 인식, 증거가 되시는 예수님, 성령님에 대한 인식, 일곱 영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만큼 부족함 없는 충만함으로 역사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 이런 인식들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내게 구체적으로 체험되는 것을 더 확실하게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결국 영적인 것들의 실체성으로 인하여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이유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내게 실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더 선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기 전까지는 믿음으로 반응하지요. 그런데 그 믿음에 대하여 역사하시면 체험이 되는 것이죠. 그 체험을 선명하게 가지고 더 견고한 믿음을 세워나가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 그의 일생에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았기 때문임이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신앙이 점점 선명하여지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늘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이렇게 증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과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